아! 저게 뭐야! 뭐야 대체 그게! 뭐야! 라고 하거든 무조건. 탑리신? 세주 한판 가야겠다. 우리 mid AP 하는 앤가? 세주 진짜 좋은 것 같은데 딜 비중이 안 맞아서 맨날. 세주 가자.
네가 가진 힘, 믿을 건 오직 그뿐이야.
좋아요. 여기는 스킨도 있는 아이디입니다. 어, 뭐야? 아, 이건 뭐야? 저쪽 조합 뭐야 대체? Enemy all AP. 아, <laughs> 조합 봐 진짜 살벌하네. 뭐가 서폿인데? 리산드라 서폿 가능. 리산이 서폿이지 정글 돌 사람이 없잖아. 탑카시, mid 아리, 리산 서폿. 제발 시작되라.
3, 2, 1.
Enemy all AP, enemy all AP, enemy all AP. 세상에 아리 서폿 같은. 아니다, 리산 맞네. 리산 서폿이네. 전판 리산이다. 전판 리산. 아이스퀸. 이놈 그 리산만한 놈이네. 어이씨, 430만 점. 자, 가봅시다. Enemy all AP. 진도 AP를 들었네. 마방을 들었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허, 마오카이 이 녀석 마방을 들었어? 근데 라인전에서 카이사한테 그냥 죽도록 맞는 거 아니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깔았다. 절묘하게 깔았다. 리신도 진짜 AP 애들한테 잘 안 죽는 편인데 포션을 안 샀네? 이럴 수가 있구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달려 달려. 솔방울로 가. 자, 마오카이 했으니까 리신은 겁나 빠를 거예요.
착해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
앨리스 상대로는 바미까지만 나오면 잡밥입니다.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퍼스트 블러드.
오, good. 연연 들고 도란 건 못 이기지. 그게 맞지.
나약함 따윈 용서하지 않겠어.
1레벨에 뭐씨 쌍동리 찍고 그냥 겁나 때렸나 보네.
으아!
아, 아까 너무 많이 맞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아이고, good입니다. Good이요. 자, 세주아니도 갱 좀 세요.
독하는 자비가 없어.
3렙 갱, 레드 갱. 점멸을 고따구로 쓰면은요, 쓰고도 뒤지는 수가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얌전히 죽으셨어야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둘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야, 포션 먹고 버텨봐. 텔 없냐 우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얼음 마녀?
어?
산산조각 날 준비 됐겠지? 너 따위에게 고개를 숙일 것 같나?
뭐지 저게?
웃어. 모두 지켜보고 있잖아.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Top은 뭐야? 왜 죽어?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지.
되지 않나 이거? 무조건 원딜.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아 살아! 오케이.
돌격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찍! 서포터한테 죽는 거 게이득.
적에게 당했습니다.
노플 노플! 노플! 죽여 죽여! 한 대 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미니언이 다 죽어가지고 원래 살아갈 각까지 봤었는데 좀 아쉽다.
고통은 당연한 대가야.
아, 근데 진짜 확실히 세주가 요즘에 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리신앨리스 메타가 돌아와서 그런가. 이게 원래 리신앨리스 상대로 조금만 시간 보내도 얘가 이겨가지고,
우리 것은 되찾는 거다!
그리고 얘가 럼블 상대로도 꽤 괜찮아. 이것도 안 먹었네?
아, 세주아니 똥캐라고 하면 섭합니다. 이제 진짜. 갱갱갱 메타에서 세주로 갱갱갱 가면 되지. 얘 갱 좀 세.
버티고 싸워! 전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선만 가보네. 이 겁나 세네.
날카로운 송곳니 맛 좀 보실까?
6렙 안 되겠지? 아, 웨이브 안 박히나 웨이브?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장나주지.
좋아요. 점멸 두 개 쓴 건 조금 아쉬울 수도 있지만 뭐 잡았으니 됐습니다. 앨리스 따라오나? 빠져야겠다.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아, 이 안정감. 평소였으면 저거 지우다 죽었을 거임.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쉣.
겁쟁이들은 떠들게.
후차! 팟! 암살자. 돼지 암살자다 이놈아.
후야! 가서 뭉개버려!
정글몹들이 다 1렙이라 일단 좀 다 지워주고 정글몹 좀.
으아!
렙 높은 정글몹 좀 나오게. 나이스! 땅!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게 저 입으로 들어가네.
빠졌군. 전리품을
자, 리산 서포 진짜 구려 보인다. 와, 나 상대편 AD가 카이사 혼자인데 카이사 개망했어.
사실 다이아에선 100번 1000번 이겨도 상관없다.
한 놈도 살려두지 않겠어.
마스터에서만 지면 된다. 페크루긴 공.
아, 왜 자석이로 안 했지? 아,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전속력으로! 죽어라!
요즘에 태블방도 괜찮은데 그래도 얼거리도 좋은 것 같아요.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여기 카시 있다. 어디 갔어? 돌아서 가나 본데?
독하는 자비가 없어.
새끼검이 그냥 다 터지네 나한테. 아, 태블방이 좀 구린 게 그게 좀 구려요. 그 신화급 아이템 그 지속효과 그 뭐 강인함이랑 슬로우 면역 있는 거 너무 짜증나.
날 상대할 수 없을걸?
옵션도 너무 구리고 솔직히 불사르기가 좀 세긴 해가지고 오브젝트 같은 거 먹을 때 진짜 세서 그래 400원 더 내고 좀 가볼만 한가 싶은데 아, 그 옵션 보면 갈맛이 뚝뚝 떨어져.
브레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저걸 탑대기를 했네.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화공탱도 너프를 많이 당해가지고 지금 가긴 좀 그렇고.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심연에 가면 너무 좋지. 심연에 가면 각이다. 이 판 못 져요, 못 져. 이게 마방템에 약한 애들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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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밥 차왔습니다. 불리하면 top을 간다.
자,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지.
아이고, 씨, 스마 잘못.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학살 중
어이구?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얼씨구? 어이구?
으아우!
아니 왜 이렇게 무리해. 그냥 밥차 먹고 그냥 빠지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진짜.
고분고분할 거라 기대하지 마.
자기개발톱 뭐냐?
1분 전, 질 수가 없다는 질 거 같다.
뭐 드락사르 대용인가? 방관진?
고통은 당연한 대가지.
야, 뭐 드락사르 대신 가는 느낌이긴 하던데 저 자기개발톱이. 저 여기 밑에 있는 그 신화급 지속효과 저것 때문에 저것도. 그리고 액티브도 은근 쓸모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기는 써보지도 못하고 죽게 될 거야. 난 혹한의 힘으로 태어났다.
신발 헤르메스를 가야 되나? 강인함 있는데.
전속력으로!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내가 헬리오스의 지배자다.
이제 다이브 하지 말죠. 여기 다 했는데. 해야 되나? 하든가 뭐. 뭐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매혹 빠졌다 일단.
멧돼지 먹잇감들이고
그냥 해버려 그냥 다이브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잘했네 다이브. 카이사가 bottom이라 AP 4명이 top에 hugging을 하고 있어.
난 정복의 화신이다.
<laughs> AP 4명이 top에서 타워 hugging 잘 봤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쩌다 조합이 저렇게 됐냐.
끝장내주지.
저래서 있잖아 정글이 저런 거 짜증나가지고 이게 다 원챔이잖아요 쟤네들. 원챔이라 우리 팀 미드가 뭐 하는지 top이 뭐 하는지 보고 뽑아야 돼.
우리 것을 되찾는 거다.
아 진짜 저건 정글 차이에요 이거는. 앨리스가 전적 검색을 하고 AD 정글을 했어야지.
이제 정복자라 혼자는 못 잡겠다.
전속력으로 버티고 싸워!
심연에 가면 가야지.
전진!
이거 세주한테 좋은데 템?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2,700원. 란두인이 얼마야? 방템들이 가격이 다 비슷하네. 여기서 방템을, 마방템을 또 가는 것보다는 일단 좀
날카로운 송곳니 맛 좀 보실까?
상황을 좀 봅시다. 오목으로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나중에 공허의 지팡이 그냥 다 뚫려버려가지고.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죽어라!
밸런스 있게 신발은 닌자 신발 갈까?
겁쟁이들은 떠들라고 해. 난 싸울 테니까.
전령 가야겠다, 전령.
자!
조심해.
프렐요드가 주는 선물로 생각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뭉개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리산드라를 400만 점을 해도 이렇게 벽에 낄 때가 있어요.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고요.
저렇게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
마음이 급하면 저렇게 돼. 마음이 급하면. 불리하거나 마음이 급하거나.
포탑을
전속력으로!
빼자 빼자.
파괴했습니다.
와, 고치 시간 겁나 짧아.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제압되었습니다.
저걸 주고? 앨리스 노플?
한 놈도 살려두지 않겠어! 후야!
이거 룬 효과 중에서 체력 낮아지면은 강인함 올라가는 거 또 있어가지고 살짝 더블이 또 날라오겠네.
날 상대할 수 없을걸?
아까부터 계속 똑같네.
전진!
피즈 이 녀석은 선조냐 뭐야 대체. 상대편 4AP인데 생각이 있는 놈이야 없는 놈이야. 어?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최선이지. 그 순간에
어?
적을
세상에.
승진
왜 이렇게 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열정이 재촉한다.
사타 빡. 헤르메스 가죠?
독하는 자비가 없어.
카이사가 클 그게 안 보여.
적을 처치.
아! <laughs> 저게 뭐야!
당했습니다.
뭐야!
그릴그리 오늘 배가 고픈 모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대체 그게. 와, 왜 이렇게 세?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
아, 상황 끝난 줄 알았는데 씨, 계속 싸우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한 마리. 아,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정글 좀 돌고 아머템 하나는 가야겠다 그래도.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아, 다 먹었더니 달라네 진짜. 아, 진작 말하지 진짜. 아, 뒤질래? 아, 그냥 먹어와서.
브레스! 물어!
아씨, 뺨 마렵네 진짜. 드래곤 가자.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지.
대충 밀면
자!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충 밀어. 어이구, 뭔 데미지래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방관진 좀 센데?
무기는 써보지도 못하고 죽게 될 거야. 전속력으로!
아, 옛날 영상 이제 저 안 올려요. 그 예전에는 다시 보기 남겼었는데 트위치가 2달인가 3달인가 넘어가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분고분할 거다.
영상이 자동 삭제되는데 예전에 그 저작권 문제 한번 이슈 있는 이후로 안 올리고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신에 강찬밥 잠깐만요.
쌀중입니다.
고통은 당연한 대가야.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꺼? 아, 까비. 대신에 강찬밥 유튜브가 새롭게 오픈을 했으니 한번 가서 찾아보세요.
마무리.
끝장내주지.
옛날 영상들 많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시갑옷 갈까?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아머템 하나는 있어야 될 것 같아.
난 혹한의 힘으로 태어났다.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무 들어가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때려봐. 나 때려봐.
떠달라고.
트리플 킬.
좋아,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카시가 그래도 저게 all AP 뚫는 캐릭이긴 해가지고 조심하긴 해야 돼, 카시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챙길 수 없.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속력으로!
<clears throat>
남의 등 뒤에 숨지 않겠어.
자, 레드 드시고 저는 짝걸 먹을게요. 이렇게 전리품을 챙겨가야 이게 빨리빨리 굴러갑니다. 근데 구질구질하네. 안 나가네. 이길 것 같은가?
나약함 따위 용서하지 않겠어.
그냥 싸우자.
독하는 자비가 없어.
아리 노궁.
아군이 당했습니다.
허허.
프렐요드가 주는 바로 생각해라. 내가 프렐요드의 지배자다.
안 아파. 아파.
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씨. 봐봐. 물리 데미지 많이 들어와. 이거 템 가야 돼. 아파 아파. 카이사가 그래도 3코어예요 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막템은 가고일이 좋은데. 뜨기 전에 끝날 것 같으니까 아무거나 가자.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이번에 재미 좀 많이 보네 진이. 아이고 쟤들 왜 공허를 안 가? 공허의 지팡이.
으아! 멧돼지 먹잇감들이로군.
어허 이거 참.
난 정복의 화신이다.
사용. 가자. 바로는 안 먹어도 끝낼 것 같은데 이거?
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나도 궁 쓸래.
<laughs> 아, 이속 빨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뭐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파. 와, CC 풀리는 것 봐. 미쳤어. 방금 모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강인함이 63%야.
적을 처치.
수고. 조합은 똑바로 뽑으세요. 너무 쉬워요. 위기가 없어. 던져도 이길 것 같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요즘 확실히 자객이 좋단 말이야. 자객도 조만간 너프당할 것 같아 이거. 옵션이 좋아가지고. 이게 약간 그런 개념인 것 같은데, 드락사르는 결국에 애들을 죽여야 터지는 건데 못 죽이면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누군가를 죽인다라는 거는 이미 한타는 이긴 거야. 그래가지고 약간 드락사르가 약간 맛이 좀 떨어져요. 그런 개념으로 생각해보면은 이미 죽였으면 이미 이긴 거지 한타는.